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그린메이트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는 지금 분갈이 용품을 사기 위해 야외에 나와 있습니다. 다이소만 가도 식물 분갈이가 완벽하게 가능할지, 또 식물에게는 괜찮을지 저 꽃읽남의 분갈이 스타일과 비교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분갈이를 위한 용품들 사러 다이소로 들어가 보시죠. 다이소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식물들이 반겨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구매할 것들을 미리 적어갔는데 가장 먼저 상토를 구매했고요. 그리고 마사토 중립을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대부분 소립이더라고요. 딱 하나 있던 중립을 발견해서 바구니에 넣었습니다. 다음엔 배수망을 찾아봤는데 없어서 반대편으로 넘어갔어요. 이렇게 바로 배수망을 찾았습니다. 그 다음은 플라스틱 삽을 넣었고요. 다이소 화기도 구매를 했는데 두 개에 1,000원이라 깜짝 놀랐어요. 이 외에 꼭 필요한 모종삽 세트도 바구니에 넣었습니다. 식재하고 나면 필수죠. 가장 좋은 수건으로 골랐습니다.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를 했는데요. 종이 박스도 하나 샀습니다. 마사토, 상토, 배수망, 삽 세트, 플라스틱 삽, 수건, 그리고 화기까지. 그렇게 무사히 결제를 마쳤습니다. 네, 저희 스튜디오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쪽에는 방금 다이소에서 구매한 분갈이 용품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분갈이 용품들이 있습니다. 분갈이는 사실 식물 입장에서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냥 분갈이까지 거 해버리고 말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도 분갈이 하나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오랜 시간 정성을 쏟아가면서 그렇게 해줍니다. 분갈이 하고 나면 다음날 몸이 아플 정도로 저에게도 그리고 식물에게도 분갈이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이 준비물들을 가지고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할 포인트는 과연 다이소 제품만으로 완벽한 분갈이 그리고 마무리가 가능할까? 꽃읽남이라는 사람은 어떤 도구를 어떻게 사용할까? 두 가지 분갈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마지막으로 어떤 분갈이가 더 좋은 분갈이일까? 이거에 대해서 포인트를 잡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다이소 제품으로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포트에서 식물을 꺼내서 긁개를 사용했습니다. 기존의 흙을 제거해 주실 때는 삼각형을 만들듯이 아래로 긁어 내려주시면 됩니다. 뭉친 부분은 이렇게 콕콕 풀어주세요. 그 다음은 다이소에서 산 배수망을 이 화분 크기에 맞게 잘라줄게요. 그런데 이 다이소 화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 전체가 구멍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수에는 좋을지 몰라도 배수망을 넣기엔 많이 좀 불편했는데요. 결국 이런 식으로 배수망 여러 개를 잘라서 넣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이소에서 화기 사실 때는 꼭 바닥 구멍 부분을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많은 구멍은 필요가 없거든요. 이 다이소 마사토는 이게 세척이 아니기 때문에 깨끗이 하시려면 꼭 세척을 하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상토고요. 따로 배합토가 없어서 상토를 구매했는데요. 작은 화기에는 특히 흙이 너무 중요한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식재 전용 나무꽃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손으로만 식재를 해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물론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구석구석 흙이 차야 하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좀 많이 찝찝했어요. 이건 바로 이어서 꽃읽남 스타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무리는 마사토로. 네, 이렇게 해주면 완성이 되겠죠. 이 다이소에서 구매한 수건은 물 흡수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감안하시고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제 노하우가 담긴 제 스타일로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분갈이 매트부터 깔아줄 거예요. 이건 분갈이 할 때도 좋지만 분갈이 다 하고 나서 처리도 간편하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저의 노하우가 담긴 요 꽃읽남 분갈이 세트로 제가 한번 갈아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긁개를 이용해서 삼각형으로 내려줍니다. 배수구멍에 맞춰서 배수망을 잘라주시고요. 구멍을 잘 막을 수 있게 고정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마사토를 1에서 2cm 정도 깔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시죠? 꽃읽남 배합토를 깔아줄게요. 그 다음은 저희 세트에 있는 이 나무꼬치로 조금씩 흔들어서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뿌리 사이사이에 흙을 넣어줌으로써 뿌리의 활착을 도와주고 또 뿌리의 영양에도 훨씬 더 좋겠죠.
이때는 뿌리가 다치지 않게 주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조금씩 흔들다 보면 흙이 많이 들어가요. 저희 배합토를 다시 조금 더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나무 스틱을 사용하실 때는 조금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넣으셔서 뿌리 쪽이 다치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조금씩 흔들어 주시면 흙 빈 공간에 흙이 잘 들어갑니다. 물론 처음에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노하우가 좀 필요한 것도 사실이고요. 조금씩 눌러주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좀 더 예쁘게 화산석으로 분갈이를 다 마치신 뒤에는 이렇게 매트를 사용하시면 훨씬 편해요. 마무리가. 요 한쪽만 이렇게 열어주시고 얘를 그대로 가지고 내려와서 한 번에 버려주시면 훨씬 뒤처리하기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꽃읽남 분갈이 세트에 들어있는 건데 이 수건 같은 경우에는 굳이 분무를 안 해주셔도 한번 이렇게 헹궈 주신 다음에 닦아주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이 수건이 물 흡수를 잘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닦아줄 수 있습니다. 너무 광택이 나는 걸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굳이 광택제를 쓰지 않으셔도 이 수건에 물기 묻은 채로 사용하시는 것만으로도 깔끔하게 식물 잎 유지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 제품만으로도 완벽한 분갈이가 가능할지, 식물은 괜찮을지 직접 제가 식재해 봤습니다. 아, 그리고 그걸 말씀 안 드렸는데요. 일단 다이소 제품은 전부 8,200원이 들었고요. 오늘 경험해본 저의 솔직한 생각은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식재 경험을 해보기엔 괜찮은 것 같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눈높이가 좀 높은 편이지만 취미로 식물 키우시는 분들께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제 입장에서는 많은 아쉬움이 남았던 분갈이였습니다. 이 영상 보다가 궁금한 게 생기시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혹시라도 아직 안 하셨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는 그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은 좋아요.